최근 방영을 앞둔 케이비에스의 새 드라마 남주의 첫날밤을 가져버렸다가 두 차례의 논란에 휩싸이면서 팬들과 시청자들의 우려를 한껏 증폭시키고 있다. 이번 논란은 주연 배우 서현의 부상 소식과 더불어 드라마 촬영 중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병산서원을 훼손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더욱 복잡해지고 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드라마의 성공 여부뿐만 아니라 케이비에스의 신뢰성에도 큰 타격을 줄 우려가 있어 사회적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지난 십이월 삼십일 한 누리꾼이 병산서원에서 촬영 중인 케이비에스의 드라마 남주의 첫날밤을 가져버렸다의 촬영 현장을 목격하고 문화재를 훼손하는 모습이 담긴 여러 장의 사진을 인터넷 커뮤니티에 게시하면서 논란이 시작되었다. 게시된 사진에는 다수의 스태프들이 병산서원의 소중한 목재 구조물에 못을 박고 소품을 설치하는 모습이 생생히 담겨 있었다. 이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병산서원의 보존 상태를 크게 해치는 행위로 비판을 받고 있다. 누리꾼은 지난 십이월 삼십일 오후 세 시경 병산서원에 들렀다. 며 주차장 인근에 약 칠여 대의 케이비에스 드라마 촬영 차량이 주차되어 있었고 병산서원 내부로 들어가자 많은 스태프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모습을 보았다고 밝혔다. 이어 병산서원은 사적 제이백육십 호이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서 매우 중요한 문화재인 만큼 스태프들의 행동에 대해 큰 우려를 표명했다고 전했다. 특히 누리꾼은 서원 내부에 드라마 소품으로 보이는 물건들이 여기저기 놓여 있었고 몇몇 스태프들이 나무 기둥에 못을 박아 소품을 설치하고 있었다. 이미 만대로의 기둥에는 상당히 많은 등이 매달려 있었던 것을 보니 이번 촬영이 문화재에 미치는 영향이 심각할 수 있다 고 지적했다. 이에 대해 누리꾼은 문화재를 이렇게 훼손해도 되는 일인가? 라며 강하게 항의했지만 담당 스태프들은 안동시의 허가를 받았으며 궁금한 점은 시청에 문의하면 된다 고 일축하며 오히려 갈등을 키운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 케이비에스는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해당 사항에 대해 현재 확인 중이라고만 밝혔다. 이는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하며 케이비에스의 책임 회피로 비춰지고 있다. 한편 안동시청 문화유산과에 연락한 누리꾼은 담당 공무원으로부터 촬영 허가가 내려졌다는 답변을 받았으나 문화재 훼손 여부에 대한 구체적인 확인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다. 결국 누리꾼은 다시 한번 방송사에 제보하고 국가유산청에도 추가 신고를 했으나 아직까지 명확한 해명은 나오지 않은 실정이다. 전문가들은 문화재 촬영 시 사전 허가와 철저한 관리가 필수적이라고 강조하면서 이번 사건이 단순한 부주의가 아니라 시스템적인 문제를 드러낸다고 분석하고 있다. 특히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과 같은 중요한 문화재에서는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허가를 받은 경우에도 철저한 사후 관리와 모니터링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지적했다. 더욱이 이번 논란과 맞물려 주연 배우 서현의 부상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다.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 녹화 방송으로 진행된 이천이십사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지팡이를 짚고 있는 서현의 모습이 포착되었고, 해당 사진이 커뮤니티에 퍼지면서 팬들의 걱정이 커졌다. 이에 대해 서현 측은 부상을 당했으나 빠르게 회복 중이라고 입장을 밝혀 다행스러운 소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하지만 서현의 부상이 드라마 촬영 중 발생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로 인한 것인지는 명확히 밝혀지지 않아 여전히 팬들의 궁금증과 우려가 남아있다. 서현은 그룹 활동과 솔로 활동을 병행하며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는 인기 아이돌 겸 배우다. 그녀는 뛰어난 연기력과 매력적인 외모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번 드라마에서도 그녀의 연기력이 큰 기대를 모으고 있었다. 따라서 이번 부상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으며 그녀의 빠른 쾌유를 바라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버렸다는 옥택연과 서현이 주연을 맡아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드라마다. 옥택연은 다수의 히트 드라마와 영화에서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선보이며 연기력을 인정받아 온 배우로 그의 진지하면서도 감성적인 연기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왔다. 반면 서현은 아이돌과 배우로서의 다재다능함을 바탕으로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두 배우의 만남은 드라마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으며 그들의 호흡이 어떻게 펼쳐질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이번 드라마는 평범한 여대생의 영혼이 깃든 로맨스 소설 속 병풍 단역이 소설 최강 집착 남주와 하룻밤을 보내며 펼쳐지는 로맨스 판타지물로 두 배우의 케미스트리가 큰 포인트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현실과 판타지가 교차하는 독특한 설정과 두 배우의 연기력이 결합된다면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병산서원 촬영 논란은 단순한 드라마 촬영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유산 보호라는 더 큰 사회적 이슈를 제기하고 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병산서원은 대한민국의 소중한 역사적 자산으로 철저한 보존과 관리가 요구되는 장소다. 따라서 방송사의 촬영 활동이 문화재에 미치는 영향은 심각한 문제로 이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문화유산의 가치와 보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방송사와 관련 당국이 더욱 긴밀하게 협력하여 문화재 촬영 시 철저한 사전 검토와 관리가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다. 또한 드라마 촬영이 반드시 필요한 경우에도 최소한의 영향으로 촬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세심한 주의가 요구되며 불가피한 경우에는 철저한 사후 관리가 병행되어야 한다고 지적했다. 옥택연과 서현의 팬들은 이번 논란에 대해 각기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일부 팬들은 드라마의 성공을 위해 불가피한 촬영일 수 있다는 이해를 표명하며 배우들의 안전과 건강을 먼저 생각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 반면 문화유산 훼손에 대해 강하게 비판하며 방송사의 책임을 묻는 목소리도 크다. 특히 서현의 부상 소식과 맞물려 그녀의 건강과 안전을 염려하는 팬들의 우려가 더욱 커지고 있다.
서현의 팬들은 그녀의 빠른 쾌유를 바라는 동시에 그녀가 안전하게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배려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 옥택연의 팬들도 그의 연기력과 드라마에 대한 기대를 놓지 않으면서도 이번 논란이 드라마의 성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하고 있다. 현재 케이비에스는 해당 사항에 대해 확인 중이라고만 밝히고 있어 정확한 사실관계 파악과 신속한 대응이 요구되고 있다. 문화재 훼손 의혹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 케이비에스는 큰 신뢰도 하락과 법적 책임을 질 가능성이 높으며 드라마의 이미지에도 큰 타격을 받을 것이다. 반면 만약 의혹이 해소되고 촬영이 적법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이 밝혀진다면 일시적인 논란을 넘어서 드라마의 본질적인 가치와 두 배우의 연기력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 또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방송사와 관련 당국은 문화유산 보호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고 더욱 철저한 관리와 감독 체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 이는 단순한 드라마 촬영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미래 세대에 물려주는 중요한 과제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옥택연과 서현의 드라마 남주의 첫날밤을 가져버렸다는 현재까지의 논란에도 불구하고 두 배우의 연기력과 드라마의 흥미로운 설정 덕분에 여전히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앞으로의 상황 전개와 케이비에스의 대응, 그리고 드라마의 완성도가 어떻게 나타날지가 주목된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드라마의 성공을 바라는 동시에 문화유산 보호와 배우들의 안전이 최우선으로 고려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드라마 촬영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유산 보호와 방송사의 책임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촉발시키는 계기가 되고 있다. 옥택연과 서현, 그리고 케이비에스가 이번 논란을 어떻게 해결하고 앞으로의 활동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지가 주목되며 이를 통해 더 나은 방송 문화가 형성되기를 기대해본다. 케이비에스 이 새 드라마 남주의 첫날밤을 가져버렸다가 촬영 중 병산서원을 훼손했다는 의혹과 주연 배우 서현의 부상 소식으로 논란에 휩싸였다. 문화유산 보호와 방송사의 책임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일어나고 있으며 팬들과 시청자들은 드라마의 성공과 함께 문화유산 보호와 배우들의 안전을 우려하고 있다. 케이비에스는 현재 조사 중이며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방송사와 관련 당국의 협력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